얘기해도 저는 뭐, 한 열 번, 백, 한 열 번, 스무 번 말씀하고 한번 말할까 말까 하죠. 네. 이 정도면 저 성인군자 아닙니까?
자연의
이승이.
<laughs> 기간 한정을 했어요, 이거를? 아, 그래요?
그럼 이만, 클라이드.
이게? 이게 기간 한정이야? 진짜로?
지금까지의 정으로 무운정도 철
고마워.
좋아합니까? 그렇게 얘기한다고 좋아합니? 어. 분명히 주위에 친구들이 많이 사라질 건데. <laughs> 예, 내가 생각에는 말을 안 섞으려고 할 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서로 대하면서 재밌게 오랫동안 즐겨요. 예. 기간 한정이라고? 아, 기간 한정? 저는 그렇게 안 좋아합니다. 저는 말을 좀 어느 정도 재밌게 좀 포장을 해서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하고요. 이쁘게 포장해서 아우 좋은데? 뭐 섹시한데? 이 정도는 괜찮은데, 네, 뭐 너무 적나라하게 말하는 건 아유, 네, 뭐 찰싹 요 정도는 괜찮죠. 가볼까요? 이게, 이게 기간 한정이라고요? 네. 근데 이거 구입을 안 하면 얻을 수 없다는 건가 그러면? 아, 근데 이거 할인도 안 하는데, 아니 타이밍이 하는 건 좋은데 그럼 할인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달 동안 만약에 이게 이벤트 기간 한정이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할인을 할인을 해야 되지 않나? 음, 아니 왜, 왜 그러냐면 할인해야 사람들이 사지. 안 그럴까? 이왕 이렇게 된 거 그쵸? 뭐 할인을 하던가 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이번에 한 달 동안 이벤트에서 스킨 두 개하고 선글라스 준다 이러면 와 그래? 하면서 뭐야 안 상점? 오, 선글라스! 여기 선글라스 있고요. 바로 장착. 오, 와, 수영복을 두 개나 줬네. 옷, 이거 기간 한정 아니겠죠? 예, 이거 기, 옷은, 옷은 당연히 기간 한정 아니겠지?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낚시 포인트 천오백 점. 네네. 와, 씨. 끝났다. 끝났어. 와, 이 형 왜 이럴까? 이 형 진짜.
결국 신경전을 또
아니, 이 형 왜 이럴까요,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부담스럽게 자꾸 쳐다줘? 이러면 총 팔십삼 번인가요? 옷은 아니고, 아, 이 이벤트 이거만? 아, 이거만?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저, 좀, 아니, 유료 디엘씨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뭐, 어느 정도, 그죠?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얘네들 좀 멀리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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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옷 사러 갈까? 옷? 오케이, 오케이. 옷. 어지러우신 것 같아서, 예. 다들 뭐 빈혈 일으키고 있죠. 빨리 옷 보고 싶어서 가죠. 네, 저도 빈혈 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죠.
이게 진짜, 이거는 괜찮은 거예요. 진짜 본받아야 돼. 진짜 맞습니다. 이거는 조아님 말씀도 맞습니다. 이거는, 이런 가금, 아, 가금 좀? 가금이 없지 않습니까? 어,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하, 대단하죠. 진짜. 어, 다른 건 안 바뀌었겠지? 이렇게 뭐, 머리 스타일을 염색을 더 넣어줬다든가, 어, 당연히 없네. 어, <laughs> 아, 제 욕심이 제가 좀 강한가요? 아, 제가 욕심이 좀 강했나요? 아, 염색, 다양한 염색. 네, 욕- 욕심이 강했지, 그지? 예. 저도, 저도, 그쵸. 욕심은 가해져. 사람이 좀 그래. 어, 아니, 난 당연히, 네. 어, 볼까요? 자, 갑시다. 만들어볼까? 이거야? 오호! 와우! 웨이브 다이버 비키니. 바로 삼 차. 웨이브 oblique 모노키니. 어, 이게 발음이 어렵냐. 끝났다. 끝났어. 와, 진짜 선탠 느낌. 야, 이 진짜네. 진짜 선탠. 야, 그을림 효과까지. 야, 이 형은 진짜 진심이네. 그쵸? 얘 그게, 그죠? 햇빛의 그을림 효과까지 싹, 구, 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이 형 진짜, 와, 내 이 감탄을 저기서 가요, 저기, 저기서 봐요, 저기서. 어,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잠깐 있어봐. 내가 세팅을 할게. 아직 안 끝났어요. 세팅해야 돼, 세팅. 있어봐요. 형 진짜 대박이다, 이 형태 형 진짜. 아니, 세팅을 해야 돼. 우리 여기서 놀아야 되니까, 물에서 놀아야지. 물에서, 잠깐만, 물에서. 자, 잠깐만요. 아, 이게 보내기가 어떻게 힘드냐, 이거. 어, 보내자. 저 앞으로, 앞으로 가봐. 앞으로. 이거, 앞으로 안 가지네. 자, 앞으로. 야, 좀, 빠- 앞으로 빨리 안 가지나? 앞으로 빨리. 앞으로 빨리. 앞으로. 아, 힘드네. 이거 올라가지는 거 아시죠? 당겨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야, 퀄리티가, 와, 할 말 이렇게 만드는구나, 진짜. 왜 이럴까요? 이 형 진짜, 지금 이제 팔십삼 벌입니까? 이래 되면 이제? 와, 진짜, 진짜 백 벌 채우려는 거야? 진짜 백 벌 채우려고? 아, 아, 왜 그럴까? 아, 갑자기 불안해지네. 왜, 왜 이래? 그냥, 야, 왜, 왜, 어, 우리가 뭐 잘못했을까요? 네, 우리가 뭐 잘못했나? 어, 왜, 왜, 웨이브 다이버 비키니. 이건 또 뭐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무슨 말이 필요해, 이게 지금. 삼십 초간, 삼십 초간 우리 삼십 초간 좀 감상을 해볼까요? 묵언 수행?
분위기를 보아하니 전사.
그래, 만반의
와, 이건 진짜 나도 휴지. 와, 큰일이네. 코 좀 풀어야겠는데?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예. 이 형, 이 형은 진짜 진심이네.
그럼 이만, 클라이드.
지금까지의 정으로 천.
고마워.
좀, 쉬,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팩트다. 일강용, 일강용. 와, 아니, 내 갑작스럽게 깜짝 이름이 무슨 뭐 두 번씩이나. 팔만 이천 원이에요, 팔만 이천 원인데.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이제 포토보드 나오면 이제 끝장난다, 이제. 여기저기 가가지고 이제, 그렇죠? 자식 취하고 사진 찍고 막, 그쵸? 그죠? 서로 막 게시판에 올리고 자랑하고 그러지 않을까. 대박이네요. 이 형, 이 형은 진짜 그 감성을 좀 아는 것 같죠? 유저분들이 뭘 원하는지. 이번에 의상 두 개하고 선글라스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오아시스 오셔가지고, 네, 클라이브입니까? 클라이드인가? 클라이브한테 말을 걸어서, 저 친구한테 말 걸어서, 어, 낚시 포인트가 필요한데, 선글라스하고 하나하고 의상 두 벌 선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제 생각이긴 한데, 이 정도면 저희가 또 답내로 뭐 하나 또 사줘야 될 것 같은, 만약에 스텔라를 갖고 계시라고 그러죠? 지오이씨로 뭐 하나 일, 이만 원짜리 내준다면 고마운 마음으로 <laughs> 하나 정도는 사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 이게 무료로 의상을 팔십일 벌인가 팔십삼 벌? 그쵸? 팔만 구천 원짜리를 이제 구입하신 분들은 팔십삼 벌, 두 벌의 차이가 나니까. 기본 베이스 칠만 원짜리 구입하신 분들은 만 원 차이 나지만 칠만 구천 원짜리 구입하신 분들은 총 팔십일 벌. 그래서 거의 팔십 벌이 넘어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의상들을 그냥 뭐, 그냥, 와, 참 어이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뿌려버리는데,
천사 당연한
어, 진짜 할 말을 잃게 만드네요, 진짜. 어, 대박이다. 어, 이 형이, 이 형 진짜, 그죠? 왜 이럴까요? 예.
그럼 이만, 클라이드.
우리가 뭐 잘못한 거 아니겠지?
지금까지의 정으로 정도는 빌어주지.
이거 태닝 자국.
천사의 자리.
그래도 아니, 아니, 우리 너 추장님 너무 기대하면 안 돼.
고마워.
추장님 지금, 제, 죄송한데요. 추장님, 어, 여기서 또 포토모드 때 의상을 또 원하시는 거는 우리가 솔직히 염치가 없는 거야. <laughs> 아니, 맞잖아요. 지금. 아, 선글라스, 아, 의상 두 개 지금 요렇게까지 해줬는데 여기서 또, 또 팔월달에 또 의상을 준다. 이거 우리가 염치가 없는 거야, 진짜로. 야, 이거는 진짜 미안해 해야 되는 거야. 또 준다고? 이러면 그거는 너무 당연한 게 아니고 그거는 우리가 솔직히 좀 미안한 거죠. 여기서 또 준다고? 포토모드만 나오고 포즈만 나와도 고마운 거지. 어, 맞아요. 맞는데 또 주면은 사실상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고맙, 고맙, 저도 고맙죠. 똑같은 마음인데 뭔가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 것 같아. 어, 저도 고마운 것 같기는 한데 뭔가 모르게 어이, 잠깐만 계속 준단 말이야? 아니, 어? 뭐 이런 느낌? 왜? 예, 갑자기 어, 뭐 사줘야 되나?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뭘 사줘야 될까? 이런 느낌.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태닝 자국 보이시죠, 이게? 지금 이거 찾으신 거죠? 형태형 진짜 고맙다. 어, 야. 이 형이 진짜 이건 스텔라 블레이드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네. 진짜 진심이 느껴지네. 아, 이 선텐의 주인공. 아, 예, 유엔이 예리합니다. 아, 팔월에 포토에서 아, 이 선텐의 주인공. 그쵸, 이, 그쵸, 이 약간 걸린 이 주인공이 있겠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걸려있죠? 보이십니까? 이 선텐의 느낌. 정확하게, 그쵸, 라인에 완벽하게 잡아놨죠. 대박이죠. 네. 뒤쪽하고 전부 다. 야, 이건 진짜, 이거는, 야, 이 형 진짜 취향 확실하네. 어, 할 말 이렇게 만드네. 할 말 이렇게 만들어. 아, 잘 만들었다. 그쵸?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 그냥 보고만 있어도 선택 자국 보시겠습니까? 여기 잘 보시면 선택 자국 보이시죠? 그쵸? 라인을 잘 보시면 옆 라인에 선택 자국 보이시죠? 비닐은 여전히 좋아해. 그 형 취향이라서 이거는 그 형 취향을 존중해줘야 돼요. 네, 그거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부금도 너무 좋지만, 아, 그럼요. 부금도 너무, 어, 오셨습니까? 어, 어서오세요. 부금도 좋지만 중요한 거는 그거죠. 이 형의 그 취향을 존중해. 아, 비지엠 좋지. 지금 뭐, 의상 좋지 한데 비닐 정도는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잖아. 그죠? 비닐 정도는 용서, 아, 난 괜찮아. 난 계속 보니까 비닐도 좋아. 계속 보니까 비닐도 괜찮아 보여. 부금도 좋고. 예, 비닐 뭐, 그럴 수 있지 뭐. 어, 그럼. 아, 비닐 뭐 좋아하는 거 뭐 어때? 아, 괜찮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용서가 돼. 아, 완벽한데요, 뭐.
이 정도면 취향 존중이죠. 어, 그 형의 취향을 존중해줘야죠. 좋습니다. 포토모드 보면 난리 나겠다. 포토모드 나오면 진짜. 그죠? 이게 포토모드 나오면 끝난다, 끝나. 게임 세트이다, 게임 세트. 이 형의 취향이다, 취향. 어, 그냥 이렇게 입고 싶은데요. 너무 좋은데? 이번에 이제 패치가 됐습니다. 오늘, 오늘부로 패치가 됐으니까 스텔라 블레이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업데이트 확인 눌러보시고 업데이트 되면 업데이트 받으시고, 제가 했을 때는 업데이트 확인 안 뜨고 바로 들어왔는데 아마 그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오늘 날짜로 해서 아마 이 오아시스 오셔가지고 클라이브한테 말을 걸면 어, 이 선글라스하고 의상 두 개, 수영, 무려 수영복 두 벌 이렇게 해서 어, 포인트만 있으면, 낚시 포인트만 있으면 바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접속하셔가지고 이 상당히 퀄리티 높은 이 수영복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즐겨보시면 아주 만족을 하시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이름도 만들어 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름이라고. 와, 이거 봐봐. 서머? 야, 위에 오아시스죠? 오아시스를 써놨네? 서머 오아시스? 아, 아, 아. 야, 이, 이 각도 좋다. 그쵸, 이 각도. 약간 희미하면서 이 각도 괜찮네. 오아시스 서머. 와. 약간 멀리서 각도 잡고 이렇게 찍으면 괜찮겠다. 아, 이 쉼터가 여름 한정. 괜찮죠. 그러니까 여기에 친구들 릴리하고, 그죠, 뭐, 카야나, 아니면 타키나, 그리고 저기 기타 있으니까 기타 앞에 저기 클라이브.